안녕하세요. 푸르다마켓 소연입니다. 어느덧 6월이 찾아왔어요. 6월에서 8월은 수국이 가장 많이 피는 시기인데요. 제주도 수국축제에 가서 수국을 잔뜩 보고 왔는데 이번에는 못 봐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쁘고 아름다운 수국을 못 보고 지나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수국을 키우면서 수국을 감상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푸르다에서 준비한 수국은 아주 고급 수종의 귀한 품종으로 준비를 했어요. 수국은 이 땅의 상태에 따라서 푸른빛을 띠기도 하고 붉은빛을 띠기도 해요. 어떤 색이 필지 이렇게 상상하고 궁금해하면서 키우시면 너무 좀 즐거운 그런 원예 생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수국은 색깔별로 꽃말이 다르대요. 분홍은 진실된 사랑, 보라는 진심, 파랑은 냉정, 흰색은 변덕이라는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저희가 촬영용으로는 이렇게 꽃이 활짝 핀 수국들을 데리고 왔는데요. 여러분들께 배송이 될 때는 꽃이 핀 상태일 수도 있고 꽃이 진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아시다시피 식물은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모두 똑같은 수형으로 배송이 될 수는 없어요. 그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비슷한 수형으로 여러분들께 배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수국은 별수국이라는 수국인데요. 수국이 꽃잎이 이렇게 별 모양처럼 생겨서 별수국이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죠? 이게 땅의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붉은 빛으로 나기도 하고 푸른빛으로 나기도 하죠. 일반적으로 수국축제에서 볼 수 있는 수국은 겹수국으로 그냥 동그랗게 생긴 수국인데 별수국은 별 모양으로 생긴 수국으로 정말 특이하고 귀한 그런 품종입니다. 보통 꽃피는 식물은 금방 폈다가 금방 져서 아쉽잖아요. 그런데 수국은 6월에서 8월까지 여름 내내 볼 수 있는 꽃이에요. 푸르다에서 준비한 별수국의 사이즈는 이렇게 미니 사이즈와 중 사이즈를 준비를 했는데 종이컵으로 비교를 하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 종이컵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별수국의 미니 사이즈는 한 요 정도? 종이컵 2개, 그리고 한 3개까지 이 정도의 크기고요. 확인되셨나요? 중 사이즈의 별수국은 종이컵 4개 크기 정도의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짜리와 미니 사이즈 별수국을 빈티지 화분에 지금 푸르다 마켓에서 식재를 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수국은 아이히메라는 수국인데요. 워낙 예쁘죠? 예뻐서 그런지 이게 업로드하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신 그런 수국입니다. 이 수국의 이름에 히메라는 말이 들어가잖아요. 히메는 일본어로 공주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아무래도 이게 공주처럼 예쁜 꽃잎을 가져서 아이히메라는 이름으로 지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히메는 꽃잎이 이렇게 색감이 정말 오묘해요. 보랏빛을 약간 띠기도 하고 푸른빛을 띠기도 하고 색감이 정말 오묘하죠. 그래서 정말 매력적인 그런 수국이고요. 노지 월동이 가능한 꽃이기 때문에 겨울 동안 졌다가 여름에 다시 볼 수 있는 식물이고요. 일본에서 수입된 아주 귀하고 고급스러운 품종입니다. 아이히메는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자라기 때문에 화분용으로 적합한 수국이에요. 푸르다에서 준비한 아이히메는 미니, 소, 그리고 이렇게 대 세 가지 사이즈로 준비를 했는데요.
미니 사이즈는 종이컵 3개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사이즈고요. 아이히메 소짜리는 종이컵 3개 했을 때 한 칸 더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확인되셨나요? 대짜리는 제 얼굴이 다 가려지죠? 대짜리는 좀 큰데 아이히메는 종이컵 한 5개 정도? 6개 정도의 사이즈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푸르다마켓에서 미니, 소, 대짜리를 앤틱, 빈티지 토분에 식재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화분 받침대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수국의 이름은 가마쿠라인데요. 가마쿠라도 일본에서 들여온 수입 수국입니다. 일본의 가마쿠라라는 지역에서 자라서 가마쿠라라는 이름이 지어졌어요. 가마쿠라는 보시면 꽃잎이 장미 모양으로 나요. 이렇게. 그래서 장미수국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려진다고 하네요. 너무 예쁘죠? 이게 지금 절반 정도 핀 상태인데 만개를 하면 진짜 장난 아니게 예쁩니다. 네. 가마쿠라는 나이를 먹을수록, 그러니까 오래오래 시간이 지날수록 이 꽃잎 색깔이 점점 진해진다고 해요. 그러면 더 오래오래 키울수록 더 키우는 맛이 살겠죠? 그리고 이 수국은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귀한 수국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치가 높고 좀 비싼데 푸르다마켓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 중이에요. 푸르다에서 준비한 가마쿠라의 사이즈는 소짜리, 중, 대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로 준비를 했는데
가마쿠라 소짜리는 한 요 정도? 종이컵 3개 정도의 크기이고요. 중짜리는 종이컵 5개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이나요? 5개 정도의 크기고 가마쿠라 대짜리는 종이컵 6개 정도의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가지 사이즈의 가마쿠라는 푸르다마켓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앤틱하고 빈티지스러운 이 고급스러운 통기성이 우수한 그런 토분에 지금 식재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앞서 말했듯이 이거 물받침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이 귀한 품종을 푸르다마켓에서 합리적이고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네, 이렇게 수국 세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수국은 말 그대로 물을 좋아하는 꽃이라는 뜻이에요. 보통 꽃에 물을 줄 때는 꽃잎에 물이 닿지 않게 이렇게 조심스럽게 주라고 이렇게 주의를 주잖아요. 그런데 수국은 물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꽃잎에 물이 닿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물을 주실 때 이렇게 비 맞듯이 듬뿍 주셔도 됩니다. 봄에는 꽃이 피는 식물로 화사하고 산뜻한 그런 식물들을 집안에 맞이하셨다면 여름에는 이렇게 상콤하고 화려한 수국으로 집안을 꾸며보시는 것 어떠신가요? 이번 수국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푸르다마켓에서 행복한 수국 쇼핑하세요. 안녕!